오늘은 호캉스를 가는 날입니다. 무려 2박 3일로 서울 조선호텔을 가고 있어요. 일단 가기 전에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픽업해야 하는데 노티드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주문을 해둬서 픽업을 하러 갑니다. 근데 이거 안 썼는데도 너무 심해지고. 이거 크리스마스 케이크.
어, 빙초 아이스.
뱅소 아이스 하나랑 초코라떼 아이스 하나 주세요. 오.
어. 아, 안 되겠다, 이거. 얼굴 너무 찐빵처럼 나와가지고.
노티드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온 홀리데이 뱅쇼. 이거는 이제 초코라떼예요. 그리고 저는 유당 불내증이
유당불내증?
있어가지고 우유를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항상 오트밀크로 바꾸거나 우유를 매번 바꿔서 먹어요. 그래서 얘도 오트밀크로 바꿨어요.
아, 이쁜데.
들어간다. 발렛 해주나? 어요. 다시 빠꾸합니다요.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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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네, 네. 네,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친절하신 직원분께서 알려주셨습니다. <laughs> 아, 여기도 크리스마스처럼 꾸며놨네. 연말 분위기 낭낭하다. 웨스틴 조선입니다, 여러분.
밸런스 되긴 하는데.
아, 무슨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 되게 좁다. 상당한 주차 스킬이 필요하겠어. 웨스틴 조선이 지어진 지 좀 오래됐나? 생각보다 주차장은 굉장히 오래된 느낌이네. 자그마치 지금 2박 3일 동안 머무를 거라서 캐리어를 갖고 왔어요. <laughs> 노티스 에이스.
아, 아니, 서울.
친절하시게 짐도 받아주십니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웰컴 to.
아, 네, 감사드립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낭낭하게 꾸며놨죠. 트리 1114. 아, 1114?
어.
아니다. 굉장히 빈티지스러운 느낌이랄까? 눌러주세요.
오, 숙소예요. 객실. 오, 깔끔. 좋다. view를 한번 봐볼까? 오, city view. 좋은데? 자, 오늘의 일정을 좀 읊어주세요.
지금 약 1시 반입니다. 지금 현재 약 2시 반까지 저희는 휴식을 취하고 2시 반 이후로 afternoon tea를 먹으러 갈 겁니다.
Afternoon tea가 몇 시부터 몇 시야?
그런 거 나오지 않았어요. 7시부터 10시 그냥 통틀어 나왔어요. 5시부터 8시까지 우린 이제 술을 먹으러 가야 돼요.
또 먹어? <laughs> 잠깐만, 줘봐. <laughs> 뭐.
아니요, 제가 읊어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다시 말해줘, 처음부터.
Afternoon tea, 스낵하고 음료는 오케이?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수영장도 두 번 갈 수 있지 않나?
수영장 마음대로 갈 수 있는데 오늘은 일요일에 사람이 많아요.
밤에 가자, 그러면.
내일 월요일에 사람이 없어요. 내일 가시면 됩니다.
나 운동하러 가고 싶은데. 그 사람들은 나만 더 성격 더럽다 하는데 사실 오빠 성격 더러운 거 알려줘야 된단 말이야, 지금. 2시 반까지 쉬다가 나간다고? 2시 반까지 쉬다가 나가면 뭘 하지?
아니, 스낵 먹는다고 했잖아, 내가 스낵.
한잠 자다가 간식 먹으러 가요. <laughs>
간식 타임. 클럽 라운지.
아, 클럽 라운지 혜택이래요. 그렇군요. 어?
뭐 줄까?
오, 각종 술들.
이건 아니야. 이건 저녁 타임이야.
아.
짜장. 잘 못 푸시네요. 한 접시에서 마들렌 한 개 좀 더 퍼줘.
맞을래? 그러면 여기다가 풍성하게 담아보자.
한 접시 먹자 그냥.
먹으러 옴. 클럽 라운지가 이게?
응.
클럽 라운지? 오케이.
짠.
짠. <laughs> 마들렌.
난 이미 메뉴 정했어. 난 이미 메뉴를 정했어.
오빠 마음대로 정해?
한우 짜장면하고
하나 먹어? 그거 아니야?
아리아는 우리 내일 조식을 먹을 곳이지.
칠면조. 별게 다 있구만.
와, 이쁘다.
몰래 들어가서 사진 찍기. 이쁘다.
<laughs> 무조건 와서 해야지.
깔끔깔끔.
수영장 완전 좋은데?
그게
알차게 수영하러 가야 되고, 수영은 약 1시간 정도 하고 벌크업해서 벌크업.
다시 왔다. 수영을 하러. 안녕. 입니다.
대화해 좀.
수영모를 무료로 대여해 줍니다. 여기는 생수도 무료로 줍니다. 선베드 무료. 선베드 무료 이용.
<laughs>
오징어 같은
오징어 같은 모습을 미치겠다. 미치겠어. 야, 안녕. 수영 열심히 하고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요. 그리고 이거 하고 먹고 저녁에 헬스장 가고. 힘들다. 수영은 처음 물에 들어갈 때는 춥지만 한 3바퀴 돌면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뭐 착한 내가 참아야지 뭐.
눈썹을 그리는지 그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이걸 왜 나한테 물어보고서 <laughs> 알아서 하라.
아니, 오빠도 나한테 이거 괜찮아? 이거 입으면 어때? 이거 별로야? 물어보면서 나는 내가 물어보면 그렇게 네 알아서 해! 라고 하면 어떡해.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큐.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이거 뭐지? 해피아워?
해피아워인데 여기.
칵테일 아워라는 게 있는데 칵테일 아워 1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1시간 동안 무지막지하게 먹어야 돼요.
또 수영이 너무 지친다.
수영에서 지친 창현띠.
갑시다.
넹. 아, 씻으니까 좀 사람 같아진 느낌? <laughs> 아, 나 앞머리를 지금 내릴까 말까 고민돼. 앞머리 내릴까 말까요?
내년에는 부산 그랜드 조선을 가봅시다. 있어?
주분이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많아. 오. 오징어 튀김.
오징어 맛있겠다.
오징어리. 어?
4개.
가라아게?
오.
맛있겠다, 가라.
맥주랑 먹어야겠다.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는데? 오.
딱 많아. 어묵도 있다.
오, 어묵 맛있겠다.
내가 풀게. 와인도 잔뜩 있고 직접 제조한 모히또. 배달 배달.
이거.
사실 우리는 와인을 모르기 때문에. 아, 그거 뭐야?
몰라.
블랑 대 블랑.
어? 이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어 보인다고?
이게 모스카토네.
먹어볼까? 어, 엄청 써.
쓰다고?
응.
가자.
어, 응, 응?
컸으니까 가야지 뭐.
어, 어떡해.
버릴 순 없지 뭐.
알았어. 핫푸드도 근데 많아가지고 오징어랑 막 가라아게 그런 것도 있고 술도 진짜 종류 많고 이 어묵탕이 일단 맛있어요. 네? 짠.
어, 예.
잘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리를 옮겼습니다.
거의 뭐 호텔 처음 와보냐고.
<laughs>
오뎅탕 진짜 맛있어. 과연 오징어 튀김?
오뎅탕이 제일 맛있어. 그렇게 먹다가 훅 가는 거지 뭐.
<laughs>
생각보다 우리 얼마 못 먹으니까
고민이다. 조선호텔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아예 운동하러 오면 신발까지 대여해줘요. 대박이죠. 양말이랑 운동복은 당연하고 신발까지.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열받아서 뛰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어이가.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지금 저 웃지도 않고 저 이 표정 아주
헐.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 헬스까지 야무지게 하고 왔어요. 근데 아까 없던 물이 생겨났다. 계속 갖다 주시나 물 리필? 와.
안 먹었어? 해가 진짜 잘 든다 여기. 바쁜 호캉스. 조식을 먹어야 돼. 앞머리를 자를까 진짜? 고민되네. 야에서 조식을 먹습니다요. 오. 치즈, 과일, 연어, 불고기, 빵, 커리. 김사발이 떠왔네. 아침은 야채 중심으로. 잘 먹겠습니다. 야채를 먼저 먹어야 돼. 연어구이가 진짜 맛있어. 연어. 연어 맛있네. 그 와중에 먹으라고.
먹으라고.
안 돼, 살쪄. 어때?
내 스타일 아니야. 할 게 없어서 수영하러 또 가고 있습니다.
운동하러 온 거야. 나 지금 돼지 같아?
도대체 저 돼지 같다는 질문에 보통 남편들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나요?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수영하러 온.
이렇게 하나씩 하면 가운데 하는 거야. 아니면 같이 돌고 이렇게 하나씩 한다. 네.
오케이.
아, 빨리 와. 아, 오늘 일어나서 밥 먹고 쉬다가 수영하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룸서비스 먹으려고 하는데 조선 시그니처 햄버거 하나랑 밥을 하나 먹고 싶은데 오므라이스, 비프, 카레 라이스, 하야시 라이스 중에 정해야 돼.
오므라이스.
그리고 아까 라면? 국이 또 하나 있어야지. 조합 아주 좋아.
얼마지요?
10만 5천 원이다.
해물라면 한 개 이렇게 가져다 주세요. 두 명이 먹습니다.
혹시 너무 많아서 의심하신 거 아닐까?
네.
와, 룸서비스. 대박이다.
오픈.
오.
오. 분.
오.
오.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그래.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미쳤다.
미쳤을 정도라? 맛있지 않고. 먹어봐.
35,000원짜리 라면의 맛은? 이거 무슨 라면일까?
해물라면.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게 아니고 김치 하나 올려서 오.
뭐 고기랑 이렇게 뭐 알아서 먹어야 돼.
어?
알아서 이렇게 찍어서 먹어.
찍어서 오. 아. 짜잔. <laughs> 진짜 다 먹었네.
다 먹었습니다. 다 먹고 이제 치웁니다.
네, 선생님 치워주세요.
10만 5천 원짜리 저녁이었어요.
<laughs> 배불러 근데. 네, 선생님 치워주세요. <laughs> 짜잔. 귀여운 케이크. <laughs> 노티드 케이크예요. 이렇게 먹고 지금 또 이렇게. 두두둥, 두두둥. <laughs> 오늘은 화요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 가기 싫어. 아침 조식을 일단 먹고 이제 아침 먹고 가려고요. 우리 이틀간의 호캉스. 바이바이.
안녕.
<laughs> 웨스틴 조선.
어, 찍는다.
응. 아.